안녕하십니까. 진공관티비 정국장입니다. 이번 시간은 관점이 다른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직장인들이 요즘엔 점심 식사 후에 커피 마시는 거는 일상화된 문화죠. 어느 브랜드를 가냐가 관건인데요. 저 같은 경우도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커피를 마시면서 주로 스타벅스를 단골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단골의 입장에서 스타벅스에서 제공하는 서비스 중에서 세 가지 정도 불편함을 느끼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공감하시는지 안 하시는지 진공관티비에서 함께 확인해 보시죠. 제가 스타벅스를 이용하면서 느끼는 불편한 점은 세 가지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첫 번째가 닉네임 불러주기입니다. 이 의도는 참 좋아요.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천십사 년도에 고객과 소통이나 고객과 친근해지기 위해서 만든 이벤트였는데 이게 이제 고정화돼서 계속 시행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취지와는 좀 다르게 지금 매장에서 이제 주문한 음료를 찾을 때 닉네임을 불러주는데 대부분 불려지는 이름이 무슨 무슨 닉네임 고객님이 아니라 A 몇 번 고객님 이렇게 많이 부르고 있어요. 즉 닉네임을 등록해서 부르기보다는 닉네임을 사용하지 않아서 그냥 그 영수증에 찍혀 나오는 일련의 남바가 그냥 나오는 거죠. A 몇 번 고객님, 뭐 B 몇 번 고객님 주문하신 뭐 아이스 아메리카노 몇 잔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요. 근데 이게 저 같은 경우는 네 가지 정도 이 서비스가 좀 불편한 게 있어요. 그 첫째, 많이 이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제가 매장에서 음료를 기다리다가 닉네임 불러주는 걸 들어보면 거의 다가 대부분, 글쎄 직장인들이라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알기로는 닉네임을 부르는 경우가 거의 소수예요. 대부분 다 A 몇 번 고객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과연 스타벅스에서 의도한 대로 고객과의 소통 내지는 고객과의 친근감 표현이 제대로 되고 있는 것인가, 고객이 원치 않거나 아니면 뭔가 불편함이 있어서 안 하는 게 아닐까, 이걸 좀 실태 파악을 해서 정말 고객이 원치 않아서 그런 거라 그러면 좀 바꾸는 것도 방법이 아닐까. 왜 그러냐면 두 번째 이유가 그런 건데요. 너무 복잡합니다. 스타벅스 점심시간에 직장인들 밀집해 있는 지역에는 정말 인산인해입니다. 들어오는 사람, 나가는 사람, 커피 주문하려고 줄 서 있는 사람, 주문도 한 오 분, 십 분 걸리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주문, 음, 주문한 음료 찾으려고 또 한 수십 명이 그 앞에 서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너무 혼잡하고요. 세 번째로 너무 시끄럽습니다. 그 하이톤으로 일 몇 번 고객님 주문하신 음료 몇 잔 나왔습니다. 또 한 번에 안 찾아가니까 계속 뭐 A 몇 번 고객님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정말 웅성웅성거리는 소리와 또 이 닉네임 외치는 소리, 여러 가지 소음들이 섞여 있는 데다가 일 층에 자리가 있는 매장 같은 경우는 앉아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과연 진정 고객과의 소통이고 고객과의 친밀감 표현을 하기 위한 좋은 제도로 만들어졌겠으나 실제 그 실효성은 조금 의미가 가지 않나. 제가 알기로는 이 닉네임 서비스와 관련해서 불편하다는 얘기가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도 많이 들었고요. 저랑 같이 갔던 분들도 저거 시끄럽게 왜 저렇게 계속하냐, 진동벨 하면 좋겠다, 이런 얘기도 많이 있었고요. 기회가 되신다면 고객들이 이런 서비스를 진짜 원하고 있는지 아니면 개선이 필요한 부분은 없는지 한번 스타벅스 측에서 개선을 해주셨으면 어떨까 하는 단골로서의 바람입니다. <laughs> 뭐 제가 제 의견이 뭐 다는 아니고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한데 다른 분들의 생각이 어, 저와 같다면, 많은 분들이 여기에 공감을 하신다면 스타벅스 측에서도 조금 고려해 주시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가 직원들도 좀 그 닉네임 외치는 직원들도 힘들어 보이고 좀 안쓰러워 보여요. 계속 그렇게 큰 목소리로 외쳐야 되니까 힘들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하여튼 이런 걸 반영해서 좀 개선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그 이벤트 프로모션인데요. 작년 연말 같은 경우에는 다이어리를 주길래 특별하게 제가 다이어리에 관심이 없어서 행사에 신경을 안 썼는데 올 여름에는 썸머 스테이 킷이라 해가지고 휴가 때 가서 쓸 수 있는 담요 같은 걸 주더라고요. 담요도 좀 예뻐 보여서 아 이번에 좀 필요하면 좀 받아볼까 하고 봤더니 음료를 열세 잔인가 먹어야 되는데 열 잔은 그냥 일반 제가 좋아하는 에스프레소나 아메리카노를 먹어도 되더라고요. 근데 세 잔을 그 미션 음료라 해가지고 몇 가지 중에서 골라야 돼요. 과거에는 이 선택의 폭이 좀 좁았는데 이번에는 좀 뭔가 고객의 의견을 반영했는지 선택의 폭이 좀 넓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션 음료라는 게 저같이 그 라떼 종류나 또 우유 들어가고 시럽 들어가고 뭐 초콜릿이나 딸기 이런 거 들어간 그 고칼로리 그 음료들을 거의 안 먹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 미션을 채우기가 어렵습니다. 단골 고객 같은 경우에 뭔가 혜택이 있어야 되는데 미션 음료를 안 먹으면 그 썸머 스테이 킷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좀 이원화해서 미션 음료를 드시는 분들은 기존처럼 하고 미션 음료가 싫거나 다른 거를 먹고 싶은 사람들은 조금 숫자를 늘려서 아니면 금액을 정해서 금액 얼마 이상 도달하면 주는 것으로 해주시면 어떨까 하는 그런 희망사항을 <laughs> 전달해 봅니다. 아, 이것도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인 건 맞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셔서 많은 분들이 여기에 공감해 주시면 아무래도 스타벅스에서 반영해 주시는데 도움이 되겠죠? 예, 그런 생각이고요. 세 번째로는 이제 원두 교체 서비스인데요. 스타벅스 매장에 가보시면 일 층에 주문하는데 옆에 보면 그 칠판으로 이렇게 원두 종류, 오늘의 원두 이렇게 써놓습니다. 이게 보면 일주일 내지는 길게는 이, 삼 주까지도 그 원두, 한 종류의 원두로 간다고 하는데 원두가 이제 교체가 되는 거죠. 주간 단위로. 근데 요즘에 보면 베란다라는 원두하고 하우스 브랜디드라는 원두가 거의 많이 나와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에스프레소나 아메리카노를 많이 먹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두 종류 원두가 에스프레소나 아메리카노는 좀 난데 에스프레소를 먹을 땐 조금 제 입맛에는 좀 더 쓴맛이 강하다고 할까요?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케냐나 에스프레소 로스트, 카페 베로나 이런 원두를 좀 선호하는 편인데 이게 잘 안 나오다 보니까 어느 때 보면 베란다하고 하우스 브랜디드가 한 삼 주 연속 이어질 때는 가서 커피 마실 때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매장에 보면 에스프레소 머신이 두 대 있잖아요. 굉장히 고가로 알고 있는데 두 대가 있으니까 한 대는 스타벅스에서 추천하는 원두를 공급해 주시고 한 대는 골라서 고객들이 좀 선호하는 원두로 두 종류를 놔주시면 고객들이 이렇게 원하는 쪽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 물론 이것도 어려움이 있으시겠죠. 여러 가지 또 생각이 다른 분들도 많을 거고 고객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크게 문제 제기 안 하시는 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여튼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원두를 좀 골라 먹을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게 어떨까 하는 요청사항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뭐 스타벅스를 흉보자는 게 아니라 저도 스타벅스를 좋아하고 단골로서 자주 애용을 하는데 자주 애용, 애용하다 보니까 고객과의 소통 내지는 고객과의 교감을 원하는 게 스타벅스의 목적이라고 하니까 조금 더 선택 옵션을 주셔서 다양한 니즈를 가진 고객들이 좀 더 만족할 수 있게끔 서비스를 개선해 주시는 게 어떨까 하는 그런 희망사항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반영이 안 되더라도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 또, 또 수많은 직장인들이 여기에 공감해 주시고 또 좋은 의견을 주시면 아무래도 서비스가 개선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로서는 스타벅스 단골 고객이고 애용자로서 서비스가 개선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시각으로서 고객의 입장에서 개선을 바라는 부분들을 찾아보고 진공관티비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공감대를 형성해 보고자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